안녕하세요.
그건
나의티비의 나예요. 오늘은 에이미 바이러스 해볼게요. 저번에 한 번 더 했지만 오늘은 좀 깨고 싶었어요.
그렇지.
어, 깜짝.
이거 육 급, 이것도 육 급,
이제 이런 거, 이거 나왔어.
급, 아, 이게
왜 이게 이거 나왔는데? 어, 이, 그, 제 동생이 조금 가거든.
이거 육 급,
어디로 가야 돼 이걸? 에이미,
이거 육 급.
육급이랑 섞였네, 칠급도.
에이미. 어, 이게 뭐야?
어, 칠 급 시험 때, 아니, 팔 급 시험 때도 칠 급이랑 섞여 있고, 어?
왜 바뀌었어?
칠 급 시험 때는, 어? 원래 시험은, 어?
없는데.
그 전에 했던 거랑 그 다음 거랑 섞여 있어.
음,
그러니까 칠 급 시험 때는 팔 급도 섞여 있고, 칠 급도 섞여 있고, 육 급도 섞여 있고, 오 급도 섞여 있고,
깜짝아. 아니.
사 급도 섞여 있고,
음. 아, 우리는, 아, 우리도 할 수 있는 거부터 해볼까?
삼 급도 섞여 있을 수는 없어. 삼 급은
근데 에이미가 너무 무서운데? 저는 안 그러고 있어요.
그러면
뭐, 뭐, 말해. 응. 그 뭔가 어떻게 알아? 뭐, 수학?
뭐
수학. 아빠하고 하기로 했던 거? 동생아? 음, 같이 해볼까? 뒤에 책 있잖아.
엄마랑 같이.
야, 너 혼자 너가 풀어야지.
그러니까 내가 푸는 거 이거 한자씩 거야.
아, 이양이가 너무 쉽다. 삼양이 좋아.
어, 이랬다.
어?
야, 이건 답지잖아.
답지였네?
실전체에 꺼내야지.
근데 답지가 여기 있었어. 엄마 답지가 어?
음.
봐봐 여기.
왜 자꾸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 되지?
어, 거기 있으면 안 되는데 위에 올려놔야 되는데. 그거 빼내, 꺼내 나가면 위에 올려놓자.
이건 이게
어, 아니, 엄마 할게. 이월, 오늘 이십삼 일이지.
엄마 이거 한자로 뭐인 줄 알아?
음,
날 일.
뭐가?
한자로.
얘가 날 보고 있어.
이거 한자로. 한자로 날 일이야.
아, 날일이야?
일요일이. 어?
아, 일요일
일요일.
이번엔 진짜 바이러스
날일이야?
어.
어,
그러면 이, 월요일은 한자로 뭐게?
월, 월,
아니 잠깐.
아, 달월.
달월.
그리고
깜짝 깜짝 깜짝
불화,
화요일. 어.
아니
불수, 남모,
어. 어.
아니. 연결 끊겼어.
불금.
아, 이럴 때 딱.
지금 아, 금요일이지 이게.
어,
세 개 중기.
아,
이건 흑토.
아, 토. 일요일은 그러면?
이게 뭐야지?
일요일. 일요일 날 일.
아, 날일 했지. 아우, 날,
매우 깊은 수영장? 이게 뭐야?
날일.
저희가 토끼집을 만들려는데,
아, 이거 탈의실. 오케이, 오케이.
어,
로커 닫기. 이게 뭐야? 여기는 뭔데?
갈아입는데요.
응. 응.
아니, 저기는 사물함이고.
응.
옷 갈아입는.
근데 저 피부가 회색이거든요?
어?
라피스 회색이야.
회색? 그냥 입어.
입을게, 그냥.
아무거나.
음, 아무거나. 입을게요. 음, 안 돼. 이 이상해. 이 뭐야, 이게.
근데 바지는, 아니.
바지 입었잖아.
어.
이게 어울릴까? 이게, 아니, 왜 이렇게 이상하지?
어.
어색해.
어, 진짜 회색인데? 누나? 흑인이야?
회색이니까? 아니, 흑인이 아닌데.
원래는,
얘처럼 이런 색깔이었으면 좋겠는데. 남탕은 안 돼요.
아니,
여기 뭐야?
성폭력죄로.
<gasps> 흡!
아니, 성,
수영, 다이빙 해볼게요.
음, 다이빙, 하나, 놀이터, 놀이터.
아니, 하지 마. 잠깐. 하나, 둘, 셋.
오!
후!
오씨, 겁나, 미, 겁나.
와, 대박인데? 밑으로 좀 더 가볼게요.
아니, 그러다 죽어.
어, 엄청 깊네, 생각보다.
숨, 누나, 다이빙 해봐. 이거. 아니, 그거는, 거기, 그, 밖에서, 물 밖.
밑으로 가보고 싶어.
응. 네, 스쿠버 다이빙. 스쿠버 다이빙. 남자. 남, 아이, 여. 다이빙. 올림픽. 자, 베나이 선수 들어갑니다.
땅이 다입니다.
자, 땅에 살고 나오면 되는데요. 최고 기록 갱신.
다였다.
네. 그 뭐지?
손님. 이러니까 인어공주 같아.
그거 무슨 기록이 올라왔습니다. 아무튼. 얼 세계 일 위권임, 아니, 세계 일 위권입니다.
위에서 만나요?
내가 누를게.
아니야, 괜찮아. 하지마.
그냥 누르지 말고.
응?
세계 일 위권입니다.
후원 천 달러도 있네.
아니지.
아, 이제 다 와가는데, 다 와가는데.
네, 올라가요, 올라가요. 빨리 올라, 올라가요, 올라가. 올라갔습니다. 세계 일 위입니다. 일 위. 이거 무슨 소리야?
노래 소리지 뭐겠니?
누가 빨가벗고 있는데? 거기에서
올라가는 거 이거 음, 조금 어렵네.
아, 저에 올라가봐. 아, 저에 다이빙.
잠깐만. 아, 좀.
밥 먹려.
음. 음, 밥을 골라야 돼.
밥 먹고 쉬었다가 가야 돼.
밥 줘. 밥 줘.
오케이.
밥이 없어. 그 자꾸 아, 나 밥 먹고 싶은데.
밥을 담을 수가 없는데.
나야, 엄마 폰
일단 먹었다 쳐.
아, 잠깐만.
다민아, 이거는 실험하는 거는 집어넣는다.
꼭 맛있게 먹었다.
어?
아, 하나 먹어줘야 되는데. 음.
똥꼬치 이게 삼천 원.
너무 재밌어.
내가 이거 실험했어.
오.
알약칼.
여분의 수영장? 여분의 수영장?
알약을 어떻게 만들었어,
어, 재밌겠다. 이것도 엄청 깊나?
내가 알약칼 관찰.
이건 그렇게 깊지 않네. 딱 깔맞은 그런.
아, 관찰하는 것도 이제
성인들은 발 금방 닿겠다.
이렇게 봤네.
네 살, 다섯 살 엄청 깊지.
아트
우와.
알약, 알약, 알약이 어디서 샀어? 어? 알약이 어디서 샀어?
열고 가자.
어떤 알약? 엄마 거?
다이빙으로 마지막으로 인사하겠습니다.
어떤 거?
짠, 다이빙으로.
동그란 거, 야, 조그만 거. 그 엄마 모르나?
다이빙한도 저기, 저기로 가서.
그런 게 없어? 저게 그냥 식탁에 놓여있던.
어, 뭐야? 솜사탕인가? 먹는 거야?
고맙지만 다음번에는 엄마한테 물어봐.
응.
엄마가 꼭 필요한 알약 있으면.
이렇게 하면, 응, 하나 더 있다.
잠깐만.
대박.
꼽는
응,
소녀들. 이게 뭐야? 아파트 편집기 소녀들. 화장실 손 씻고 가야.
나중에
이, 이 병든가 봐. 남자 화장실인데. 암컷. 아, 암컷. 귀엽네. 손 씻고 와가지고 하고 화장실 가고
이거 왜 있냐? 어, 잠깐, 잠깐. 이, 이거 이거 쉽게. 이거 왜 있냐면.
거의 과학 실험인가 봐. 과학 실험인가. 이번에 막 상황 되면은 방과 후 해야 되잖아. 방과 후인 것 같아.
점프하고 다이빙. 아니, 잠깐만, 잠깐만, 다이빙! 어? 그러면 일단 마무리할게요. 안녕.